팀 케드의 케드입니다. 오늘은 케드 동생 님이 이제 브롤스타즈 한대요. 브롤스타즈 한번 가봅시다. 늘릴 수 있나? 브롤스타즈 여기 있죠? 우리 우리 동 우리 동생이 어 맛있는 거. 우리 동생이 다쳤어요.
그 다음에 맛있는 걸 먹고 있어요.
빨리빨리 한번 해보세요. 아, 저, 저 나가게 하고요. 자, 갑시다.
음, 이거 들고 주세요. 먹고 주세요. 저가 오빠보다 더 트로, 더, 더 트로피가 작고, 근데, 그런데요.
네.
brawler가 오빠보다 하나 더 많아요.
네.
프랭크도 있고, 페미도 있고. 한번 뭘로 갈, 뭘, 뭘로 갈까요?
음, 프랭크를 한번 가봅시다. 앞에. 맘대로 하세요.
전 페니로 할 거예요.
Let's go!
저는 페니로 했고요.
어, 섹시, 섹시야. <laughs>
비비도 있고요.
나중에 이거 브롤스타즈 찍고 팀 케드 얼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케드 얼굴. 동생 얼굴도 보여줄게요. 동생 이름 최고원이고요. 저 이름은 안, 가, 안 가르쳐줍니다. 한번 더 저기 로보 있습니다.
저는 쟤네? 아하. 근데, 아니, 우리 친구 하나 남았어요.
I'm the best.
아, 뱀, 우리 팀 잘하는데. 아, 뱀마. 우리 팀이 짱 잘해요. 빙. Let's go.
어, 궁극기.
궁극기를 저기 쓰겠습니다. 안 돼! 근데 제가 살아남아야 되고요. 너무 어려워요. 어려워. 저 질 것 같은데요? 봐봐요. 삼 등, 삼 등, 삼 등 있어요. 삼 등, 삼 등. 세 개 줘요, 세 개. 아, 중지가 되었어. 왜 중지가 된 걸까요?
이번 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짧은 시간이었습니다.